예수를 만난 사람들 네 번째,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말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인턴이라고 하는 제목의 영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미국 배우 로버트 드니로라고 하는 배우입니다. 대부, 디어 헌터, 택시 드라이버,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아메리카라는 영화의 주인공, 젊었을 때 모습 아주 잘생겼죠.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어르신 시대의 헐리우드 배우의 로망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랬던 그가 이렇게 할아버지가 되어서 예전 그 영화에서처럼 총잡이, 두목, 형사 이제 그런 거로는 못 나옵니다. 앞에서 보셨던 첫 번째 인턴이라고 하는 영화에서처럼 은퇴한 할아버지가 일자리를 찾는 인턴 직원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인공 로버트 드니로가 은퇴를 하고 무료한 삶 가운데 노령자 일자리를 찾아주는 센터를 통해서 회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당연히 사회복지적 차원에서 국가 정책에 따라 은퇴하신 분들, 노령의 또 고령의 우리 회사원을 받아들이면 그 회사는 세금 감면을 받기 때문에 그분들이 무슨 회사 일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위해서 뽑는 것이 아니라 세금, 세금 감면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뽑는 거죠. 그렇게 들어간 고령의 아, 인턴들은 그렇게 중요한 의미가 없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이 로버트 드니로는 평생 직장 생활을 했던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서 어, 그렇게 고령자 인턴으로 들어갔지만 직원들의 마음을 사게 됐고요. 인정받게 되면서 그 회사의 씨이오의 비서까지 올라가게 되어서 벌어지는 일들이 나오는 이야기가 이 영화입니다. 제가 다 말씀드리면 영화 안 보실 것 같아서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영화의 첫 장면에 바로 이 늙은 은퇴한 로버트 드니로가 은퇴자 일자리를 찾는 센터에서 자기를 소개하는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그 자기를 소개하는 그 장면의 대사들이 참으로 마음에 와닿는 것이 있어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제가 귀사의 인턴 사원으로 일하기 위해 지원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인턴 기회에 대해 생각하면 할수록 굉장한 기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매일 출근할 곳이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사람들과 연결되고 즐겁고 도전적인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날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죠. 아홉 살 손자에게 전화해서 유에스비가 뭐냐고 물어야 했거든요. 하지만 배울 수 있습니다. 배우고 싶고요. 저 또한 한평생 회사원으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회사에 대한 충성심이 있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며 위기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대사를 보면서 아, 우리 어르신들도 이런 마음을 갖고 계시겠구나. 평생 일했고 지금도 일할 수 있고 매일 어딘가를 출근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것인 줄 이제 알았습니다 라고 얘기하시겠구나. 그러면서 맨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 주인공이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대사가 제게는 참으로 감동이었습니다. 뮤지션은 은퇴하지 않는다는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더 이상 음악이 떠오르지 않을 때까지 계속 한다는 것이죠. 저도 아직 제 마음에는 음악이 들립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여전히 어, 여러분 마음에 또는 여러분 귀에 인생의 음악이 들리시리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젊은 시절 꿈과 비전을 쫓아서 또 세상의 가장 큰 뜻을 위해서 사방을 뛰어다니면서 가장 열심히, 가장 바쁘게, 가장 전성기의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귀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들리지 않으셨는지요? 저는 어떤 일을 열심히 할 때 마치 영화처럼 다른 사람은 하나도 들리지 않지만 제 귀에는, 제 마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들립니다. 용기가 필요할 때 제게 용기를 주었던 노래가 들리고요. 제가 따뜻한 마음이 필요할 때 제게 격려를 주고 제게 사랑을 주었던 음악이 들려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제가 청년 때, 여러분 앞에서 제가 청년 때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우리 어르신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죄송하지만 저도 젊었을 때 한 이십 년 전 이십 대 때 용기가 필요한 순간에 제 귀에 들렸던, 뭐 다른 사람은 아무도 들리지 않지만 제 귀, 제 마음에 들렸던 그 노래가 지금도 들리고요. 때로는 위로가 필요할 때, 그 이십 대 때 참으로 외롭고 쓸쓸할 때 제 마음속에 들리던 그 노래가 이십 년이 지났는데도 똑같은 노래로 제 귀에, 제 마음에 들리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제 사십 대, 오십이 가까이 가는 제 입장에서는 트로트나 한국 가요나 뭐 어르신들이 듣는 노래가 제 귀에 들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십 대 때 제게 감동을 주었던 노래가 지금도 들리고 아마도 육십, 팔십이 돼서 여러분과 같은 연령이 되어도 똑같은 제 이십 대 때 제 마음을 울렸던 노래가 제 귀에 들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로버트 드니로는 음악가는 은퇴하지 않는다. 악상이 떠오르지 않을 때까지 계속 음악을 할 것이다. 내 인생의 노래가 여전히 내 마음속에 들려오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도 여전히 청춘이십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다시 한번 인사하길 원합니다. 여기에 내 인생의 노래가 있다. 여기에 내 인생의 노래가 있다.
그런데 그 인턴이라는 영화에서 주인공 로버트 드니로가 그렇게 인터뷰 영상을 찍고 그 기업에서, 한 기업에서 로버트 드니로를 보자고 해서 직접 대면하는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보통 취업 인터뷰할 때 자연스럽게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십 년 후 자신의 모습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 회사에 있는 인사, 이 인터뷰했던 사람도 그냥 그분께, 로버트 드니로 주인공에게 그냥 자연스럽게 편하게 십 년 후 당신의 모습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질문하고 나서 아, 잘못 질문했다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로버트 드니로의 이력서를 봤더니 나이가 팔십인 것입니다. 그러면 십 년 후에 구십? 장례를 치르거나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이고, 잘못 질문했네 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이 로버트 드니로 주인공은 그 질문을 듣고 이렇게 답합니다. Experience never gets old. 경험은 결코 늙지 않습니다. 경험은 결코 늙지 않습니다. 현재 한국교회가 낮은 출산율에 젊은 세대가 교회를 떠나고요, 가난한 교인이 점점 늘어나고 교회 안팎의 여러 가지 문제로 한국교회가 흔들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교회가 세상의 중심을 지키고 버티고 있고 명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저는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왜냐고 물으신다면 바로 영화 인턴의 대사의 그 모습, 저는 그것을 인용하고 싶습니다. 그분들의 경험은 결코 늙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세울 때 그 마음, 그 열정은 결코 늙지 않았고 변하지 않았고 유효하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지금도 이렇게 서 있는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세우고 부흥시키는 그 경험 결코 나이 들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유효합니다. 한국교회도 한국 사회가 겪는 상황과 지금 동일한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기성세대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어르신들은 우리나라가 가장 가난한 나라일 때부터 경제 발전의 산업의 일꾼으로, 또한 이 나라의 민주화의 한 시민으로 모든 것을 경험하시고 이 나라를 선진국의 어깨를 겨누는 나라로 만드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여러분이 하셨죠. 여러분은 이 나라가 가장 못 사는 나라로 세상에 알려질 때부터 이제 잘 사는 나라가 될 때까지 모든 것을 다 지켜보고 경험하시고 그곳의 주인공처럼 여러분은 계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젊은 세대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일 때 태어났습니다. 잘 사는 나라일 때.
천구백구십 년대 태어난 친구들은 이천이 년 월드컵을 보면서 우리나라가 축구를 아주 잘하는 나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알고 계시죠? 삼십여 년 동안 우리는 월드컵 본선에도 나가지 못하는 축구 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그거 모릅니다. 사 강에 올라갔던, 그리고 매번 십육 강에 올라가고 세계에서 유명한 선수들이 있는 축구 잘하는 나라로 알고 있습니다. 태어나서 보니 한 살 때부터 우리나라에서 만든 스마트폰을 봅니다. 자라면서 우리나라는 정말 좋은 스마트폰을 만들고 정말 좋은 자동차를 만드는 나라구나, 우리나라는 이미 그런 나라구나 라는 것으로 알고 살아가죠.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그렇지 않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렵게 보릿고개를 겪기도 했고요. 더 어려운 시절을 겪으면서 한 교실에 육십 명, 칠십 명이 함께 공부하기도 했고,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에 잠시 나갔을 때 미국 전자상가를 가봤습니다. 그곳에 이렇게 써 있는 것이 있습니다. It's free. 마음껏 가져가세요. 공짜입니다. 그곳에 쌓여있던 티비는 럭키 금성, 삼성 티비였습니다. 미국에서 못 사는 동네 가면 그 거리에 주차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 한국 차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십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삼십 년밖에 변하지 않았는데 모든 것이 달라져 있죠. 그때 당시에 씨엔엔 뉴스 전문 그 방송에서 사우스 코리아, 한국에 대한 방송을 하면 항상 자료 화면이 육이오 전쟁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데는 그렇지 않은데 한국 얘기를 하면 막 포화가 날라오고 군인들이 흑백 티비에서 전쟁을 치르는 모습이 한국 얘기만 하면 자료 화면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아이돌 스타가 나오고요, 스포츠 스타가 나오고요, 잘 사는 우리나라 좋은 환경이 나옵니다. 지금 젊은 세대들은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난 부모 쫓아서 교회에 와보니, 아, 교회는 카페도 있는 곳이고 시설도 아주 좋고 교회 엘리베이터도 있고 좋은 교회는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한국 교회가 처음부터 부흥해서 대형 교회로, 좋은 교회로 우리 세대는, 우리 젊은 세대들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한국 교회가 지금 이렇게 큰 부흥을 이루기까지 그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지금의 부흥된 한국 교회, 우리 연동교회를 지켜봐오신 역사의 산 증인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교회가 세상의 풍랑을 만나 흔들거리고 어려움을 겪게 될 때 이 고난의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바로 경험은 늙지 않는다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우리 신앙의 어르신들의 기도와 수고로 인해서 이 고초의 시기, 이 고난의 시기를 저는 이겨낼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어르신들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 부모님들은 정말 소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더욱 잘 모셔야 하고 더 잘 섬겨야 하는 것이 우리 신앙의 출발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연못골에 명예권사에 대한 기사를 쓰시겠다는 우리 성도님, 우리 집사님이 기자로 찾아오셨습니다. 인터뷰 말미에 우리 교회에 연동교회가 필요한 이유, 연동교회가 우리 교회에 어떤 의미를 가졌는가에 대한 질문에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에서도 수고하고 헌신하는 분들에 대한 위로와 격려에 선순환이 돌아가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사회가 과거 수고하고 헌신한 이들에 대한 마음의 보답이 너무 소홀하고 야박한 것 같습니다. 이전에 우리 어르신들이 교회를 위해, 성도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했던 그 모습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그분들을 위해 감사와 은혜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명예권사라는 제도를 통해 조금이나마 그분들의 마음을 위로해 드릴 수 있고, 때로 명예권사가 되시는 분들의 가족들에게도 깊은 관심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교회가 할 수 있는 어떤 일보다도 가치 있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이것은 명예권사뿐만 아니라 교회의 청춘을 바치고 젊은 시절의 전성기를 쏟아부으셨던 우리의 어르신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외국에 나가보면 전쟁에 나갔던 또는 군인으로 복무했던, 그래서 베테랑이 돼서 예비역으로 나온 이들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과 국민들이 그들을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제도적으로 그들을 도우려고 노력하죠. 그분들 모병제로 모든 월급 받고 군인 생활했던 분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에서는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이 공익을 위해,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한 것에 대해서 마음으로 보상하고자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저는 우리나라는 너무나 그러한 마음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늘 늙지 않고 변하지 않는 그 열정과 사랑 때문에 이뤄낸 교회 부흥의 경험들, 저희는 그 아름다운 추억과 경험을 존경하고 감사해하고 있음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변하지 않고 늙지 않는 소망을 가지고 예수를 기다렸던 두 사람이 나옵니다. 시므온과 안나지요.
이들의 상징은 어쩌면 지금 우리 시대의 교회 어르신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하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였다. 성령의 지시에 따라 주를 볼 때까지는 죽지 않고 기다렸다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정결례를 하러 찾아온 예수와 그의 부모를 보고 그 예수를 보고 그리스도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이십구 절에서 이십, 삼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시몬은 평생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기를 소망하며 살았습니다. 성령의 지시에 따라 그의 평생에 시몬은 말씀대로 본다면 나이가 많았고요. 앞에 이십구 절의 말씀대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종을 놓아주십시오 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제가 죽어도 한이 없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만큼 오랜 동안 살았던 것이죠. 그의 평생의 기도 제목이 죽기 직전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아기 예수를 통해 그의 소원을 성취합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때 이 시므온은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십시오 라는 행복한 기도 응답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또한 안나는 선지자로 나옵니다. 그런데 성경에 그가 나이가 아주 많은 것을 표현합니다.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을 읽고 분석해보면 그의 나이는 백 살이 넘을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안나에게 중요한 것은 그 또한 오랜 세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안나의 신앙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이처럼 시므온과 안나는 실제로 우리가 우리의 구원자이고 메시아임을 세상에 드러내준 유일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왜 시므온과 안나가 중요할까요? 똑같이 저와 여러분처럼 예수가 구원자임을 보고 인격적 하나님을 만나 신앙인이 되는 그런 측면으로 본다면, 또 하나님을 내가 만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우리의 신앙과 비교했을 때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성경과 저와 여러분의 삶과 시몬과 안나를 비교해 보면요, 많은 예수를 만났던 사람들은 예수를 만나고 예수가 보여줬던 기적과 표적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우리의 구원자요 그리스도라 라고 고백하죠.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시몬과 안나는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기 예수를 만나보고 그 아기 예수가 시몬과 안나에게 내 건강을 회복시켜주겠다, 너에게 축복을 주겠다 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저 죽기 직전까지 성령의 지시를 따라 메시아 예수를 기다린 것뿐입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가 품에 왔을 때 그들은 그 아기 예수를 보고 이가 구원자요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기적과 표적 없이도 예수를 구원자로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 안에 있는 깊은 연륜, 평생을 기도하며 살았던 그들의 신앙, 그들의 경험, 그들의 지혜, 그것을 가진 신앙의 어르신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의 한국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한국교회가 중심을 지키고 새로운 세상을 선도해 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신앙을 갖고자 한다면 오랜 동안 메시아 오심을 사모하고 기다리며 인내했던 세상의 모든 경험과 지혜와 경륜과 하나님의 뜻을 품고 계셨던 이 시므온과 안나와 같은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우리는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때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그곳에서부터 출발한다라고 믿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 어린 예수가 율법학자들과 말씀을 듣고 또한 말하는 모습 속에서 부모와 사람들이 영적으로 놀랐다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 시대에서 우리 교회 젊은 세대들 정말 놀랄 일들을 많이 하고 있지요. 많이 떠나가고 있지만 남아있는 우리 교회 크리스찬 청년들 정말 우리에게 감격을 주고요, 놀랄 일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교회가 이제 새로운 변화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어린 예수를 보고 놀라는 성경 본문의 말씀 그 앞자리에 뭐가 있냐면 바로 메시아를 기다렸던 시몬과 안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난주 어린이 주일날 소년 예수를 보고 어린 예수를 보고 놀랐던 그 영적인 놀람이 있었던 그 말씀 앞에 바로 시몬과 안나의 얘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시대를 앞서가는 새로운 세대를 통해 놀람과 감격 이전에 먼저 갖추어야 하는 것이 시므온과 안나와 같은 어르신 세대의 깊은 경륜, 넓은 마음, 존경할 만한 관록과 경험, 뛰어난 지혜가 먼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계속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은 우리 어르신 부모님 세대들의 피땀 흘려 세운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고 또한 이 교회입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수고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엮여져서 우리는 잘 사는 나라가 되었고요, 세계의 선교사를 두 번째로 많이 보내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우리의 어르신들의 희생과 헌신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우리도 곧 그 자리를 향해 가는 인생과 신앙임을 깨달아 우리의 후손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어른들처럼 좋은 것, 선한 것을 물려주고 남겨주는, 그래서 시므온처럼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 먼저는 여러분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곧 그 자리로 나아갈 저희도 여러분처럼 그런 훌륭한 삶을 잘 이어받아 마지막 시므온의 고백을 신실하게 고백하는 자들이 되어 우리 온 세대가 부흥하고 새로운 세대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우리 한국교회 온 성도들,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한국교회가 중심을 지키고 세상을 선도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고자 한다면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끝까지 보여주시는, 늘 성령과 함께 하시는 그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닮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시므온은 죽기 전에 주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을 소원하면서 살았던 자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까지 그 소원이 응답되지 않았죠. 오늘 말씀만 보면 응답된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시므온은요, 죽기 직전까지 한 번도 응답이 된 적이 없습니다. 얼마나 지리멸렬한 기도의 삶이었을까. 어느 한 성도가 사업하는데 돈이 필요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일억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빌려야 합니까? 하나님 주십시오. 한 오 분쯤 기도하다가 하나님 일억이 좀 많은 것 같아서 하나님 그럼 오천 정도는 어떻겠습니까? 오천 정도는 좀 해주실 수 있지요? 기도하는데 별 감흥이 없으니까 그것도 많은 것 같아서 그럼 하나님 천만 원은 주실 수 있죠. 계속 기도하면서 줄어듭니다. 오, 오백, 삼백, 이백. 아이, 하나님 백만 원은 주실 수 있잖아요 라고 기도하는데 옆에 있는 권사님이 툭 치면서 얘기합니다. 야, 하나님한테도 시간을 드려야지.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는 기도의 응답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 일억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겠습니까? 사람을 통해서, 어떤 세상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죠. 물질에 대한 것도, 여러분의 기도의 다양한 방법, 관계 회복에 대한 것도, 여러분의 신앙의 문제도요. 갑자기 막 기도하는데 무슨 소화제 먹은 것처럼 그냥 저희들이 배가 쑥 시원해지는 그런 기도의 응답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시간을 두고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우리가 너무나 성급합니다. 너무나 급합니다. 너무 성급하고 너무 빠른 삶을 살면서 우리에게는 기다림의 영성 없이 하나님이 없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니야? 하나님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죠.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응답하실 하나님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므온과 안나는요, 그것을 평생 그 기도를 하며 살았습니다. 바로 시므온은 그렇게 끝까지 참고 인내했습니다. 내일이면 그 메시아 예수를 만날 수 있을까? 내년이면 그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을까? 십 년 후면 만날 수 있을까? 이제 내가 다리에 일어설 수도 없게 되었는데, 내 배가 아파서 곧 죽을지도 모르는데, 어제도 쓰러지고 그저께도 쓰러졌는데, 주여, 내가 죽기 직전에 와 있습니다. 언제 이 기도의 응답을 들어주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끝까지 기도하는 시므온과 안나. 그들이 끝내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죠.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메시지 성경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기다리다 지치는 순간에 성령이 바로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기도를 하십니다. 할 말을 잃어버린 우리의 탄식, 우리의 아픈 신음소리를 기도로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기다려 지치는 그 순간, 주여 이제 제가 숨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 순간에 그것을 이어받아 누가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고요? 성령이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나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신다. 바로 시몬과 안나가 교회 어르신들과 같은 그런 모습이 되었지만 끝까지 그분을 도우셨던 것은 성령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어르신들의 힘은 바로 기다림에서 나옴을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그 인내, 그 기다림, 오래 참음의 그 강건한 믿음은 성령님이 그분들과 늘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우리 교회 어르신이 되시는 여러분, 성령님이 항상 여러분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 건강하신 것이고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가족을 위한 기도가 끝내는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신앙으로 우리 연동교회가 이렇게 든든히 세워지고 부흥하게 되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낙심할 것 없습니다. 포기할 것도 없습니다. 나 나이가 이렇게 됐는데 이제 지팡이 쥐고 교회 오는데, 아니요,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건강보다 위대하신 분이 성령님이시고 우리의 생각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마지막 때까지 이제 종을 놓아주시는군요 라는 마지막 고백 때까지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마지막 때 주여 종을 놓아주시는군요 라는 기도할 때까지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삶으로 늘 복된 삶, 은혜의 삶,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교회 어르신 또한 우리 온 연동의 권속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부모님과 같으신 하나님, 주의 말씀에 결단하는 저희 가운데 임하셔서 말씀대로 사는 자, 말씀에 결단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선포되는 말씀 중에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어버이 주일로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를 든든히 세운 우리 부모의 세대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그들의 수고와 헌신을 먼저 신앙 가운데 존중하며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대로 자녀를 위해, 내 나라를 위해 늘 인내하고 참아냈던 우리의 부모님 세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풍성한 것으로 보상받게 하시며 무엇보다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영육의 강건함이 모든 어버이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온 세대가 기쁨과 감사와 감격과 축복으로 새로운 시대, 새로운 부흥을 꿈꾸며 나아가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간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